매일 아침, 저녁 나를 위한 한 포. 건강한 습관으로 활기찬 기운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. 차가, 상황, 영지버섯의 효능을 한 포에. 책상 위에, 가방 속에 쏙! 언제 어디서나 섭취할 수 있는 간편함을 한 포에. 기운찬은 쓴맛이 나는 차가, 영지, 상황버섯을 오래 끓이고 우려내는 번거로움 없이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는데요. 국제 규격 인증을 받은 안전한 식품 제조 시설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누구나 안심하고 먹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일단 목 넘김이 부드럽고요. 살짝 달달하고 고소한 맛이 나서 쓴맛 싫어하는 분들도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피로가 많은 직장인, 공부에 지친 수험생, 활력이 필요한 어르신들에게 강력 추천! 나의 하루를 활기차게, 기운차게 만들어주는 건강한 한포 습관. 한국을 대표하는 제품, 기운찬.